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아, 해외에서 직구하신 제품이네요. 예, 백이십 전용으로 나와 있는 거, 아, 부라더미싱의 엑스엘 구천오백 피알더블유라는 기계인데 프로젝트 런웨이라고 돼 있어요. 이제 한정판이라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 기계는, 어, 경남 김해시 관동동에서 보내주셨어요. 관동동에서 보내주셨는데 갑자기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기계가 꼼짝하지도 않았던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폴리를 돌렸을 때, 아, 회전축이 돌지를 못했던 기계. 그 이제, 아, shuttle race complete라고 그래가지고 이 가마 타이밍이, 가마 회전축이 움직이지를 못했던 기계고, 그 다음에, 음, wheel lifting arm이라고 그래가지고 톱니 상하 이런 부분이 전체로, 어, 작동되지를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수리가 어렵다고 이렇게 생각됐던 기계입니다. 요새, 어, 디지털 기계들이 이런 기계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되고, 아, 제가 이제 늘 말씀을 드리는데, 아, 요런 이제 프로그램이 상당히 이렇게 막 상당히 컴퓨터 시스템으로 돼 가지고 많은 기능들이 나오는 기계가 이제 보기도 좋죠. 모양도 보기도 좋고 다 좋은데, 아, 두꺼운 옷감에는 취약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서 이제 그 재봉기라는 게 요즘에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옛날에도 그랬어요. 요즘에는 옷감들이 막 굉장히 두꺼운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바지 단도 줄여야 되고 막 이래 가지고 하는데, 이런 이제 그, 어, 이게 몇 개랍니까? 아흔아홉 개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기계니까 이런 기계는 이제 조심해서 사용을 하시고, 제가 이제 이런 기계를, 어, 사용하시는 분들께 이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아, 그렇습니다. 이 기계 참 좋지만은 막 바느질, 바지 단도 줄이고 막 옷감도 줄이고 청바지도 받고, 그렇죠. 커튼도 말, 만들고 홈패션 쪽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 기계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 기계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저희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계가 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어, 편리한 기능들이, 이거 뭐 버튼만 누르면 기계가 가니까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렇지만은, 어, 수리를 못하고 감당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종종 발생해요. 왜냐면 사용하시다가 고장 났을 때 수리를 못하고 미싱 가게 점포에 가져가면은 아이고 이거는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기계가 바로 이제 저 어떤 경로로 들어왔냐면은 미싱 수리점에 이제 수리를 부탁을 했더니 바늘대가 휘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늘대가, 이 바늘대가 휘어져서 가마에 부딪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수리를 못 한다고 아마 이렇게 말씀을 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저한테 기계를 추천해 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지금은 국내에 일본 자노메 사 제품이 들어옵니다. 요 기계는 스페셜 하니까 아주 이거 다양한 프로그램이 들어있고 하니까 이 기계를 아껴 쓰시고 막 쓰시는 기계로 하나 준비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중고 기계를 중고 기계를 하나 사용해 가지고 막 쓰는 걸로 용도로 사용하시고, 정말로 기계 미싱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계가 두 대 정도는 돼요. 하나가 고장 났을 때 임시 방편으로 또 하나의 기계를 가지고 대타로 사용하는 거죠. 수리를 받을 동안에. 그럼 작업을, 작업이 중지가 되질 않고 요걸 서비스를 수리를 받는 동안에 그 기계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쓰는 기계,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막 쓰는 기계가 사실은 필요한 겁니다. 전문가들 집에 가보시면은 기계가 여러 대 있는 집도 많아요. 일하고 있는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수선을 하고 취미라 하더라도 기계 갑자기 고장이라도 나면은 이제 동네 수리점에 의뢰를 하셔야 되잖아요. 재봉기를 수리한다고 의뢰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기계, 전자식 기계를 가져가 보면, 예, 이거는 못 고칩니다, 이런 얘기를 흔히 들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기계 접해보지 않은 미싱 기술자분들은 이게 뜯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어느 부분인지 이게 도면도 없고 경험이 없어서 아, 수리 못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계를 막 사라고 또 권유하는 수도 있어요.
이게 다 휘어지면서, 예, 지금 제 자동 실끼기 장치 폴리를 돌렸죠. 꼼짝도 하지 않았던 기계. 그래서 이게 뜯어본 결과 내부에 아, 손상이 많았습니다. 왜냐면 기계는 약한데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요, 저, 요 속도 조절하는 요 부분을 너무 빠른 데다 놓고 쓰셨던 것 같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바느질은 천천히 하더라도 이 재봉기 속도를 빨리 한다고 미싱 잘하는 거 아닙니다. 중간 이상은 놓지 마세요. 한 땀 한 땀 박음질이 되는 거, 어, 이게 중요한 거지. 속도 빨리 한다고 작업 빨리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손으로 한 땀 한 땀 꼬매듯이 이렇게 하는 게 고장률이 적어요. 자, 후진. 자, 다시 전진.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기계를 꼼짝도 하지 못했던 기계. 예, 바늘대가 휘어졌다고 미싱 수리점에서 어, 판정을 받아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기계예요. 예, 바늘대가 휘어진 것이 아니고 이 기계를 뜯으면서 어, 바늘대를 건드린 거예요. 근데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기계를 많이 접, 이게 모든 기계들이 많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지금 천삼백 개 정도를 올려져 있잖아요. 미싱 수리하는 미싱 박사가 올린 게, 그게 전 세계 재봉기를 아, 수리하다 보니까, 아, 이게는 어느 부분이 고장이 난다 이런 걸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기계 사진만 찍어서 보내시면 수리 비용, 왕복 택배 포함해서 수리 비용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큰일 나죠. 고치지도 못하면서 기계 받아가지고 고생만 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예, 슬로우로 박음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수박처럼 뜯어 가지고요. 어, 모든 베어링 부분들을 다 분리해서, 어, 수리를 마친 기계입니다. 삼십사 번, 오십오 번. 예.
이 기계는 또 해외에서 직구하신 기계예요. 가만있어 보자. 이게 모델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네. 아, 맞습니다. 에스알, 엑스알 구천오백 번이네요. 이 기계는 기계 자체가 약합니다. 바디가 너무 약해요. 그래서 안에 뜯어보면은, 어, 내부가 사실은 형편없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하는 막 쓰는 이런 기계하고는, 어, 다릅니다. 그래서 고장이라도 날 시에는 칠십오 번, 예, 꽈배기 무늬 나오네요. 근데 이런 무늬들을 사실 뭐 어디에다 박음질을 하겠어요? 정말로 미싱을, 재봉기를 잘 사용하시는 분은 직선 바느질, 지금 제가 다시 패턴을 돌렸고, 그러다 오버록 스티치, 예, 요 두 가지만 사용되는 거지 다른 기능들은 박음질 할 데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옷감의 가장자리, 제가 이제 그 바느질을 하면서 항시 오버록 요 바느질은 해봐요. 왜냐면 이게 중요한데 이게 수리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오버록이 안 나오도록 수리해드리면 수리 비용을 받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이분하고도 약속을 그래 했어요. 어, 이 박음질 스티치가 나오지 않으면, 어, 무용지물이다 이거죠. 그래서 요거는 직선서부터 꼼짝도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았던 기계 모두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상남도 김해시 관등동으로 보내지는 부라더미싱 엑스알 구천오백 피알더블유라는 기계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에서 일찍 끝나네요. 아, 지금 열 시 십오 분이 됐네요. 오늘은 일찍 올라가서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일주일 내 열두 시까지 하고 영상 찍고, 그래도 제가 목표가 하루에 하나를 예, 영상을 올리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했기 때문에 밤늦게 고생을 했더니, 어, 목도 좀 컨디션이 좋지 않고, 어, 힘이 많이 드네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